두 번째 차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지난번에 회장님 국민회 때 <laughs> 잘 다녀가셨어요. 식사를 같이 못 듣고 내려와서 때문에 네, 애썼습니다.
밥도 먹고 왔어요. 아이고, 아니.
지난번에 국민회에서도 그냥
예. 그만. 어디, 여기 봐봐.
어쨌든 저 최선을 다해가지고 흥행 잘해가지고 우리 이장님도 오래오래 제가 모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드려야 되는데 우리 대통령 후보 경호 책임을 맡아가지고 전국을 다 돌았습니다. 그래서 정작 우리 지역에서 인사를 못 드렸습니다. 아무튼 많은 성원 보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뭐 대통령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더 잘 살고 더 행복한 그런 진천 만드는데 하여튼 열심히 뒷바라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나들이 하시는데 화합과 우정 다지시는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잘 다녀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안면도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원래 그 수목공원인가? 그 공원을 가려다가 비가 와서 안면도 전망대로 급 행선지를 바꿨어요. 자, 우리 예쁘게 생긴 성이장.
아닙니다.
엊그저께 <clears throat> 재경군민에 가서 그 뭐야 뷔페 엄청 좋은 거 먹는다고 꼬셔서 가는데 아주 그냥 엉터리였어. 자, 여기가 안면도 바다인데요. 다행히 비가 좀 잦아 들어갔고, 오, 근데 흙탕물이네. 자, 여기가 안면도 전망대거든요. 무슨 우승컵처럼 생겼네. 자, 엘리베이터도 있고, 저는 이제 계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여기서 한번 단체 사진 한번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해야죠.
음.
현지! <laughs> 이모! 어. 많이 타네. 그래도.
20명까지밖에 안 돼.
응, 먼저 가. 어. 그래요. 미모 부탁해. 우리 성이장 엘리베이터 도우미 같아. 이거 딱 타니까. 자, 얼른 타세요.
22명이라잖아.
아,
되게 빠르다. 근데 22층인데.
그렇지. 어. 아우. 자, 전망대에 올라왔거든요. 자, 안면도 다도해가 한눈에 보이고 있어, 한눈에. 자, 이게 360도 다 구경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네.
이런데 투망 치러 와도 뭐 입었어?
아, 그럼요. 있죠. 이렇게 흙탕물 같은 거 만나는데 이런 데가 많은 거예요, 이게. 저 정치망 해놨네. 자, 사진 찍을 거예요. 가지 마셔. 단체 사진. 저기 이장님, 좀 안으로 들어오세요. 됐어, 됐어.
여기 다 나와. 여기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요. 다 나오는 진천읍 직원하고 이장단 화이팅! 자, 진천읍을 사랑합니다. 하트. 자, 만세! 자, 진천읍 화이팅! 자, 사랑합니다.
돌이TV 화이팅!
자, 만세! 자, 여기 하나, 둘, 셋.
자, 우리 진천군 사석 협의회 화이팅!
화이팅!
야, 나 참
광각하면 나오는데요?
어?
광각하면 나오는데?
아, 근데 전체 사진을 어떻게 찍어?
아.
자, 하나, 둘, 셋. 야, 수아, 같이 한번 찍을까?
아이, 좋죠. 영광이죠.
저 사진이 여기서가 딱 잘 보이네.
영광이요.
어깨 동무해서 친한 거 같아.
친한
자, 저기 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친한 치.
친한 치. 자, 여기 해저 터널을 지나갖고 예, 점심 먹으러 왔거든요. 예, 오뚜기 횟집이래요. 오뚜기 횟집.
건어물은 여기.
아, 미모가 피했는데 자꾸 안 지킬러.
아, 저랑 같이 가요.
알았어. 뭐, 너 기다리는 게? 아니, 미모 어디 갔어? 미모 지나갔어? 청춘아! 저기 미모 승화랑 저기 현지씨 미모랑 같이 서봐. 여기 승화랑. 응, 빨리. 아니, 저 담배 피고 그러면 불량해 보이잖아요. 자, 여기 요 거리 괜찮네. 풍경 엄청 좋아. 어. 같이 서봐, 미모랑. 아, 우산도 빨간 게 좋아. 어, 봐봐. 자, 여기 봐봐, 미모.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저기 이장님. 저기, 요거, 같이 갔다가 봐. 이성이, 빨리 일로 가. 자, 하나, 둘, 셋. 아, 상관없다, 상관없다. 자, 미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세기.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예. 어우. 아유, 푸짐하네. 아유, 맛있게 드세요. 자, 우리 이장님들도 맛있게 드세요. 아유, 회 잘 나오네. 이장님들도 맛있게 드세요. 아유, 엄청 잘 나오네, 여기. 맛있게들 드세요. 성인 형님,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우리 조광래 이장님도 맛있게 드셔. 자, 여기도 이장님들 맛있게 드세요. 차린 건 없지만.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저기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그 이장님들하고 직원들하고 한마음 연수를 왔는데요. 지금 오시는 시간까지 재밌으셨나요? 지금 잔에 좀 술잔을 채워주세요. 먼저 저기 진천 읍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건배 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정권입니다. 우리는 진짜!
다음은 우리 진천읍 이장단 협의회장이신 이병종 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건배 제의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장님들 직원분들 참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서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하신데, 자, 진천읍! 화이팅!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클럽의 김현지 경관님, 한 일주일째 잠을 못 자가지고 그냥 푸석푸석한 얼굴에 원래 이쁘셔가지고 그렇지만, 예. 김현지 주무관의 인사 말씀과 건배사에 듣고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김현지, 김현지, 아유, 아우, 좋아요?
덩치가 아프네요. 그래서 이거 사실 많이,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엄청 많은 인원들이 오는 거라서 부담이 엄청 컸는데 그래도 잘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이장님들이 되게 좋거든요. 이장님들도 저 막 실수 많더라도 많이 봐주세요. 오늘 맛있게 드시고 끝까지 사고 없이 끝나길 바라겠습니다. 네, 진주는 발전을!
네, 노래는 저 식사하시고 저 이준호 우리 전 사무국장님께서 준비를 뭐 작살나게 했으니까요. 저 노래 뭐 부르실 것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맛있게 식사하십시오. 여기 2부 행사는 이준호 전 사무국장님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준호 사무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이종건 사무국장님 고생하셨고요. 자, 2부 진행을 맡은 전 사무국장 이준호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우리 예쁘게 생긴 총무팀 보경 씨가 노래 주문을 받으러 다니고 있는데요. 그 이장들만 노래를 하면 재미가 없어요. 직원들도 노래 잘 못해도 되니까 중간중간 같이 섞여서 해서 섞여서 같이 노는 게 좋거든요. 내 사랑 그 아버지여 나를 버리고 가지마. 박수! 경성기적속이 젊은 꿈을 싣고서 할매니 노래하는 말리 보라내사. 자, 회를 맛있게 먹고 이 대천 해수욕장을 왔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 이장님들하고 읍직원들 기념 촬영 딱 하고 자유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해바다거든요. 대천 해수욕장입니다. 어우. 자, 벌써 물속에 들어가서 막 뭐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군인들 훈련받는 것처럼 보이는데 일반 사람들 같아요. 자, 저 멀리도.
아니, 어디로 내려가는겨? 가자.
나 맨발로 가고 싶어.
손 잡아.
손 잡아?
응. 사이좋게.
사이좋게 알았어. 아니, 근데 나 가보고 싶어요.
응.
저 일로.
이거 전국에 다 나가.
아, 그 전국에 나가는 건 별로고요.
<laughs>
와!
저 갈매기 아니야, 갈매기?
어, 진짜요. 와, 새우깡 없어요?
아, 뭐 새우깡을 찾아 갑자기 편의점에서 사갖고 와야지. 자, 손 잡아줄게, 오빠가.
이거 하고 싶다고요. 아, 진짜?
응. 오빠가 손 잡아주지, 누가 잡아줘. 자, 우리 신임 예쁘게 생긴 여자 이장님. 야, 갈매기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어머, 이제 갈매기들 봐. 조심해, 또 발 탁 찔리지 말고 또. 자, 우리 차기 여자 협의회장이 될 이성 이장이 바닷가로 막 가고 있어요. 저기 천진난만한 소녀처럼. 더 들어가야지. 어우. <laughs> 저 수영 한 번이야.
여기 진짜.
어. 자, 여기 봐. 자, 삥. 잘했어. 어, 잘했어.
하나, 둘, 셋, 화이팅!